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중의 지팡이, 민법과 중개사법 지팡이 Kim Hwa Hyun쌤입니다. 기출문제는 좀비처럼 시험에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계속 또 나옵니다. 따라서 기출문제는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하셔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누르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더 편리합니다. 알림 설정 해두세요. 이 시간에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기준, 등록 기준 또는 등록 요건 같은 말이죠. 이것도 해마다 시험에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공인중개사가 사무소 개설합니다. 즉 개인 사무소 내는 거죠. 먼저 당연히 자격증 따야 되고 등록 결격사유에 해당하면 안 되죠. 그리고 등록 신청일 전 일 년 이내에 실무교육 수료해야 되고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건물에 중개사무소 확보해야 됩니다. 네, 두 가지 주의하시는데 가설 건축물 대장은 제외합니다. 그리고 준공공사 사용승인을 받은 건물로서 아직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기 전 건물은 포함한다. 그러니까 사무소 둘 수 있습니다. 근데 가설 건축물 대장은 사무소 둘 수 없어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건물 지을 때 건축 허가 신청하고 공사에 착공해서 허가 신청한 그대로 건물이 완성이 되면 이제 사용 승인, 뭐 준공 검사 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선대장 후 등기 가죠. 여기서 언제부터 중개사무소 둘 수 있죠? 여기 노란색 사용승인, 그러니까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기 전이라도 사용승인, 준공검사 받은 건물부터 여기부터 중개사무소 둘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대장, 미등기 건물도 중개사무소 둘 수 있어요. 근데 허가, 허가 받아야 되니까 무허가 건물에는 중개사무소 둘 수 없습니다. 이 네 가지가 공인중개사 개설 등록 기준입니다. 이게 동그라미 사 번이 중개사무소인데, 자, 이제 모든 중개사무소 똑같습니다. 뭐 법인이든 분사무소든 이제 우리 중개사법 모든 중개사무소 이거 똑같습니다. 첫째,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건물에 중개사무소 확보해야 되는데 방금 보신 것처럼 가설 건축물 대장에 둘 수 없고 준공공사 사용승인 받은 건물로서 아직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기 전 건물은 둘 수 있다 포함합니다. 그리고 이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지 아니한 건물에 중개사무소 확보한 경우에는 건축물 대장 기재가 지연되는 그 사유적인 서류도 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소유권, 전세, 임대차, 사용대차가 무상이죠. 아무튼 사용권만 확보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 명의로 안 해도 돼요. 임대차도 뭐 배우자 명의도 가능하고 어떻게든 사용권만 확보하면 됩니다. 면적 제한 없어요. 몇 제곱미터 이상 그럼 다 틀립니다. 면적 제한 없다 해서 얘들이 이제부터 모든 중개사무소 공통점이고 시험에 꼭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공인중개사보다 법인을 시험이 더 잘 내죠. 왜냐면 법인이 요건이 더 까다롭기 때문에 이제 법인의 등록 기준인데 중요한 게 다른 법률에 따라 중개업할 수 있는 법인은 이 밑에 나올 기, 기준, 요건, 분류 유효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역농협 있죠. 지역농업협동조합은 저기 산골마을에서 농민들을 위해서 농지 중개 무상 공짜로 해줍니다. 그럼 이런 법인들이 중개업하기 쉽게 해줘야 돼요? 어렵게 해야 돼요? 쉽게 해야죠. 쉽게 하려면 밑에 나올 요건들 요하지 않고 자유롭게 중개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법인은 요건이 먼저, 법인은 경업제한 있잖아요. 그래서 법 십사 조에 규정된 업무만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된 법인이어야 되고, 상법상 회사, 회사입니다. 뭐 주식회사, 한명, 합자, 유한회사 같은 거, 또는 협동조합 기본법상 협동조합이어야 돼요. 근데 가로 열고 사회적 협동조합은 제외한다. 등록할 수 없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영리 목적을 아니거든요. 영리활동 안 하니까 제외한다. 그리고 자본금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외우세요. 그러니까 오법인, 오법인이네, 오법인입니다. 오천만 원. 대표자는 당연히 공인중개사 되고, 그 다음에 시험이 제일 잘 나오죠. 대표자 포함입니까? 제외입니까? 제외. 제외한 임원 또는 사원의 이분의 일입니까? 전원입니까? 삼분의 일 이상이 공인중개사입니다. 이걸 국내상보다 국제상이 더 좋죠? 그럼 대외상, 대외상 외우세요. 퍼펙트합니다. 절대 안 잊어먹습니다. 대외상. 대외상을 받으면 좋잖아요. 비교할게. 대표자 임원사원 전원, 그리고 분사무소 등 책임자가 실무교육은 임원사원 전원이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임원사원 약 삼분의 이 정도는 자격증 없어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실무교육은 받아야 된다. 실무교육 임원사원 전원, 그 대표자 임원사원 전원, 분사무 책임자가 결격사유에 해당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육 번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중개사무소 확보. 이건 아까 본 모든 중개사무소 이제 똑같다. 똑같다 그랬죠? 여기서 생략합니다. 자, 이제 문제집 이십이 페이지로 오세요. 이십이 페이지. 자, 일 번 법령상 공인중개사 자격증이나 중개사무소 등록증 교부 틀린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 아까 저가 직접 말하 했죠? 앞에 공인사법 읽을 필요 없죠? 그냥 자격증, 등록증 틀린 겁니다. 빨리빨리 읽으셔야 돼요. 일 번 자격증, 등록증 교부는 국토교통부이 정한다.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패스. 이 번 등록증은 중개사무소를 두려는 지역을 관할하는 시장, 뭐 가로는 특별히 별 필요 없어요. 밑에 군수, 구청장. 그러니까 등록관청이 시장, 군수, 구청장. 이자들이 등록증 교부하죠.
삼 번 주의하세요. 자격증과 등록증을 잃어버리거나 못 쓰고 되면 자격증은 제일 끝에 시도에서 맞는데 등록증은 빼야 되죠. 등록증은 누가 줘요? 등록관청. 실수하면 되겠죠? 등록증은 등록관청. 저도 이 문제 풀어보고 아무리 봐도 틀린 게 안 보이더라고요. 뭐 정답이 없는 줄 알았어요. 보니까 등록증이 틀렸죠. 시도회사가 아니라 등록관청. 오 번 등록증 교부한 관청은 그 사실을 우리 공인중개사협회에 통보해 줍니다. 협회에서 통계를 뽑으라고 통보해 줍니다. 오 번 자격증 재교부 신청하는 자는 당해 지자체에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 스스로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자격증 받을 때는 돈 안 내요. 근데 그 소중한 자격증을 잃어버렸다? 그럼 괘씸하죠. 그러니까 재교부할 때 돈 내야 된다. 답은 삼 번입니다. 이 번 법령상 개설 등록 틀린 거죠. 가로 열고 다른 법률에 의해 중개업 발생 경우는 제외한다 그랬죠. 일 번 법인이 중개사무소를 개설 등록하기 위해서 상표상 회사 그리고 자본금 오천만 원, 오 법인 맞았죠. 오, 오 법인. 이 번 공인중개사 가로 열고 소공은 제외하죠. 법인이 아닌 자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할 수 없습니다. 반대에서 가면 사무소 개설 등록은 공인중개사하고 법인만 사무소 등록 신청할 수 있죠. 소공은 등록 신청 못하는 거죠. 만약 소공이 등록 신청하게 하면 사무소 두 군데 출근하니까 이중소속 금지에 위배되니까 소공 제외입니다. 삼 번 이중소속 안되죠. 개업공인사도 소공 보존되면 안됩니다. 이중소속 안되죠. 사 번 폐업신고 일 년 이내에 감각이 살아있으니까 제일 끝에 실무교육 받지 않아도 됩니다. 오 번 등록관청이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교부한 때 다음 달 십 일까지 국토부 장관이 아니라 아까 협회였죠. 협회에 통보, 통보한다. 협회가 통계를 뽑으라고 통보한다 그랬죠. 자, 삼 번 박스형입니다. 자, 삼 번은 법인이 사무소 개설하는 경우 등록기준 옳은 걸 물어봤죠. 기억 상표상 회사 맞았고 자본 오천만 원 맞죠? 오 법인 오천만 원 맞습니다. 니은 대표자는 공인중개사 돼요. 삼 번은 대표자 제외입니까? 포함입니까? 아까 대외상, 제외. 그리고 임원 또는 사원 삼분의 일 이상 맞았죠. 리을, 법인 대표자와 임원 사원의 실무교육은 전원, 전원. 자격증 없어도 실무교육은 받아야겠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사 번 법인의 등록기준 옳은 겁니다. 일 번은 이제 사무소 나오면 모든 사무소 면적 제한 없다 그랬죠. 백 제곱미터 이상 틀렸습니다. 니은 대표자 임원사원 전원이 무슨 교육이죠? 실무교육이죠. 삼 번 사회적 협동조합은 비영리라 등록할 수 없다 그랬죠. 사 번이 정답이죠. 상법상 회사고 오 법인 오천만 원 맞습니다. 오 번은 대표자는 공인중개사며 대제외 맞은 대외상, 상이죠? 삼분의 일 대외상. 얼마나 암기법 퍼펙트입니까? 대외상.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오 번 법인이 등록 설치 기준, 등록 기준 틀린 겁니다. 일 번 분사무소 설치 시 분사무소 책임자는 설치 신고 일 년 일 년 이내에 담, 직무는 보조원이죠. 실무교육 받아야 되죠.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이 번 상법상 회사는 자본 오천만 원 오 법인 맞아요. 삼 번 대외상 대표자를 제외한 임원사원 가로는 볼 필요 없어요. 이 무한책임사원 이런 말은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니니까 틀리게 내지 않습니다. 가로 볼 필요 없어요. 우리는 임원, 사원 삼분의 일 대외상 맞았죠? 대외상. 사 번 법인이 중개업 및 겸업제한이 있죠. 겸업제한에 위배되지 않는 업무만 영위할 목적 설립이고, 오 번 대표자는 공인중개사 됩니다. 육 번 법인의 등록기준 틀린 거. 일 번 대표자 공인중개사, 이 번 또 대표자 제외, 대외상, 임원 또는 사원, 가로 패스 밑에 삼분의 일 대외상이죠. 삼 번 상법상 회사는 자본 오천만 원 오 법인. 사 번 대표자와 임원 사원 가로 패스하고 전원은 실무교육 받아야 되죠. 오 번 분사무소는 책임자가 실무교육 받아야 되죠. 답은 이 번입니다. 칠 번 법령상 중개사무소 등록, 등록증교부 옳은 겁니다. 일 번 소공은 사무소 등록 신청할 수 없다 그랬죠. 이중소속 금지입니다. 이 번 등록관청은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교부하기 전에 등록한 자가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 업무 보증했는가 확인해야 되죠. 이게 정답이네요. 그래서 보증 설정한가 확인하고 등록증을 교부합니다. 삼 번. 삼 번은 제일 끝에 등록증 교부 누가 해요? 국토부 장관이라 등록관청이 등록증 교부한다. 사 번 중개사무소 등록 신청서에 신청인의 사진, 여권용 사진 첨부해야 되죠. 오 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개업공인사가 중비를 달리해서 업무를 하고자 등록신청서 다시 제출할 때 종종 등록증 반납해야겠죠. 안 그러면 등록증이 두 개 가지고 있으면 누구 빌려줄지 모르니까 반납해야 되죠. 답은 이 번입니다.
팔 번 이제 등록 기준, 등록 틀린 겁니다. 일 번 법인은 주된 사무소를 두려는 지역을 관할하는 등록관청에 등록해야 되죠. 이 번 대표자가 공인중개사 아닌 법인은 중개사무소 개설할 수 없습니다. 삼 번 법인의 임원 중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는 분사무소 책임자가 될 수 없죠. 분사무소 책임자는 공인중개사여야 되죠. 답이 삼 번입니다. 사 번 소공은 등록 신청할 수 없어요. 오 번 등록관청은 개설 등록하고 등록 신청 받은 날부터 칠 일 맞죠? 칠 일 이내에 신청인에게 서면으로 통지해줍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구 번 개설 등록 옳은 겁니다. 일 번 한 명의 회사가 개설 등록하면 실무교육은 사원 전원 맞았죠? 이 번 자본금이 오 법인 오천만 원, 오 법인 오천만 원 이상인 협동조합이 되죠. 삼 번 한 명의 회사가 개설 등록하려면 대표자는 공인중개사 되며 대외상 포함 틀렸죠. 대표자 제외 삼분의 일. 사 번 법인 아닌 사단 등록할 수 없죠. 법인, 법인이어야 됩니다. 법인이어야 돼요. 오 번 개설 등록하려면 꼭 소유권이 필요한 거 아니죠? 뭐 소유권, 전세, 임대차, 사용대차 다 가능합니다. 답은 일 번이었죠. 십 번 이제 개설 등록 기준 부합하는 겁니다. 기억 대표자는 공인중개사죠. 니은 건축물대장 가로 열고 가설 건축물대장 제외 맞았어요. 이 건물의 사무소 전세 가능하죠? 전세. 디귿. 디귿은 제일 끝에 사회적 협동조합은 비영리라 등록할 수 없다 그랬죠? 그래서 부합한 거라 삼 번 기역 니은이 정답입니다. 십일 번 개설 등록을 위한 제출 서류 설명 틀린 겁니다. 자격증 사본 제출하지 않죠? 이게 정답이죠. 이 번 사용승인 받았으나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지 아니한 건물에 중개사무소를 확보했을 경우에 건축물 대장 기재가 지연되는 사유적인 서류 내라 그랬죠? 삼 번 여권용 사진, 사진 내야겠죠? 사 번 실무교육 위탁받은 기관이 실무교육 서류 여부를 등록관청이 전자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조치한 경우, 그러면 실무교육 수료 확인증 사본 제출할 필요 없겠죠? 뭐 사 번은 뭐 틀린 말 없습니다. 오 번 외국에 주된 영업소를 둔 법인의 경우에 상법상 외국회사 규정에 따른 영업소 등기를 증명하는 서류 내야 되죠. 그러니까 외국 법인은 내야 되죠. 외국인은 안 냅니다. 외국 법인은 우리나라에서 보따리 장사하면 안 돼요. 큰 사고 치고 도망갈지 모르니까 반드시 영업소 등기해야 됩니다.
자, 삼십오 회 중개사법 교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약집 합격서는 반드시 구입하셔야겠죠? 그리고 기출문제는 당연히 계속 반복해야 되죠. 두 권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 두 권을 동시에 구매할 때 할인해 드리고, 계좌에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반드시 네 개 밑에 네 가지 있죠. 특히 사 번 교재명, 과목도 꼭 쓰셔야 되고 교재명도 정확히 게재하셔야 배송이 올바르게 됩니다. 자, 민법 이론 강의 진행하고 있죠. 왼쪽 영상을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이 되고 민법 기출문제를 변형한 모의고사 과정이 있습니다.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전 과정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항상 민법과 중개사법은 김하영 쌤과 같이 하시면 아주 쉽고 빠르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